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모란 장날 백년다육에 나왔는데요. 야, 날씨가 좀 푸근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조금 추웠는데 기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아, 1,000원인데 너무 이뻐요. 아이고, 얼굴들 좀 보세요. 너무 이쁘고 목대도 굵고요. 자구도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1,000원이래요. 꽃처럼 예뻐요. 색감은 민트 색깔인데요. 그 다음 러우 물든 것 같죠? 단풍 든 것 같아요. 비안트 보세요. 아유, 꼭지점에 꼭꼭 물이 들었어요. 이쁘죠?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무슨 비밀을 가지고 있을까? <laughs> 시크릿. 아유, 튼실합니다. 시크릿. 여기도 1,000원씩인데요. 어머. 여기는 토이 종류. 아, 색감 고운 거 보세요. 수도 있고요. 아, 온슬로우 1,000원은 정말 저렴합니다. 얼굴 보세요. 그냥 엄청 크고요. 자구나 모주나 똑같아요.
참기름 들기름.
아, 큽니다. 너무 이뻐요. 레티지아. 아, 이쁘고요.
생각도 안 했었어. 생각도 안 해다가
루비 틴트. <laughs> 코끝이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루비 틴트. 염좌, 황금사. 아, 이거 좋으네요. 논 에반스. 어우, 좋아요. 논 에반스. 여기는요, 물이 들지 않은 너운데 엄청납니다. 아이고, 야, 이거 이렇게 잘 자라준 거를 1,000원씩에 판매하시는 거예요. 러블리 로즈. 야, 너무 큰데. 목대도 굵고요. 러블리 로즈, 로우. 아우, 여기는 연봉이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두 개를 마주대고 있네요. 등지고 있네요. 이쁩니다. 여기는 에오니움 속. 겨울이면은 더 유난히 반짝거리죠? 야, 러블리 로즈 대단합니다. 1,000원씩. 야, 여기는 이름도 이쁜 아란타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바이올렛 퀸 민트 색깔이죠. 그런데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아이고, 이뻐라.
오, 여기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여기는 뿌리난 흑룡각. 여기는 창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 이뻐. 에보니도 있고요. 이거는 잠깐 원종 자라고사. 튼실하죠. 아주 그냥 잎도 층층이 겹겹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원종 자라고사. 마디바고요. 마디바가 지금 색감 들어와 있고 아주 이쁩니다. 아, 여기 창 종류. 아, 정말 정말 잘 자라주고 있고 색감도 이렇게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천대존 전송 철화. 철화가, 아, 여기도 잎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값은 3,000원. 강인입니다. 나비의 날개처럼 한 개에 3,000원. 부용 여기서부터는 한 개에 2,000원인데 세 개 사시면 5,000원. 라울 있고요. 와, 벌써 이렇게 색감들을 내고 있습니다. 멘도사 잎장도 뾰족뾰족 아주 좋죠. 또 자리를 좀 바꿔볼게요. 지금 보온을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쳐놔서 조금 자리 이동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 금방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는 정말로 아유 튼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블랑코. 어우, 야, 얼굴이 굉장히 커요. 자구도 달고요. 벤바디스 있고요. 아, 여기는 올리비아가 아유 자구가 엄청납니다. 올리비아. 야, 너무 이쁘다. 빨갛게 물드는 홍등. 홍등도 하나에 2,000원씩 값이 무척 저렴해졌습니다. 홍등. 그다음 하월야. 아, 이쁩니다. 여기는 마디바가요. 웬 자구가 이렇게 많죠? 야, 마디바. 여기는 삼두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마디바. 모노. 아, 이뻐요.
여기 꽃이 폈구나. 빨갛게 물드는 양진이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네요. 라일락이고요. 아, 이거는 이름이 샴페인, 적귀성. 야, 여기 철화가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아주 또 얼굴이 반듯한 스노우볼. 깔끔하고 아주 잘 자라줬습니다. 녹규란입니다. 녹규란도 무척 저렴해졌어요. 한 개 2,000원. 노란 꽃이 피죠? 러브고요. 정말 좋다. 여기는 바이솔 종류 노슈라리아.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이것도 한 개 2,000원씩인데 세 개를 사시면 3,000원, 아니 세 개 5,000원. 블랙탑입니다. 블랙탑도 가장자리가 끝이 까만색으로 블랙탑. 여기 촘촘한 거 보세요. 여기는 4,000원씩. 4,000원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중품 이상입니다. 온슬로우도 대단하고요. 아주 많이 가지고 나오셨고 저쪽은 선인장이 꽃이 많이 폈습니다. 가까이 있는 나나 후구미니도 대단한데요. 엄청납니다. 선인장. 여기 라울 있고요. 염자가 아우 너무 이뻐요. 색감이. 여기 공기린 올리비아 참 많이 있는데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보여드릴게요. 아름다운 다육들이 많은 백년다육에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